안녕하세요. 송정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소풍에 못 오신 성도님들을 위해 준비한 영상 소풍 가이드를 맡은 저는 김빌립.
저는 박에스더입니다. 자, 여러분 그럼 한번 떠나볼까요? 얼핏 봐도 정말 많은 성도님들이 참여해주셨네요. 빌립씨, 저기 파란 조끼 입으신 분들은 누구시죠?
저분들로 말하자면 이번 소풍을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준비해 주신 행사위원회와 안수집사회 분들이시죠.
정말 그 수고로움을 하나님께서 잘 알아주실 것 같네요.
에스더씨, 우리 송정중앙교회가 오늘 어디로 소풍을 떠나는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
물론이죠. 오늘 저희는 바로바로 거창에 위치한 창포원으로 떠납니다.
우와!
공원 면적 42만 4,823 규모로 축구장 66배 크기의 대규모 수변 생태공원으로 하천댐을 조성하면서 생겨난 수몰지역이지만 국가하천인 황강의 수변 경관과 어울리는 생태공원을 조성하여 하천 수질도 보호하고 관광자원을 만들어 지역 경제 활성화에 도움을 주자는 취지에서 조성된.
바로 그 창포원.
너무너무 잘 알고 계시는군요. 근데 우리는 오늘 놀러만 가는 게 아니래요. 우리 담임 목사님 말씀 한번 들어볼까요?
또 혹시 믿음이 약한 분 같으면 우리 같이 천국 갑시다 하고 서로 전도하는 기회로 삼고요. 우리 스태프들과 우리 안수회 또 우리 행사위에서 이렇게 잘 준비했습니다. 우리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성자 중앙 보시작 나가자 전하자 모셔보자 양육하자 만져 할렐루야 아멘. 야, 좀 더 이거보다 더 크게 거창 창포원을 향하여 출발! 할렐루야. 마지막.
소풍마저 전도의 기회로 삼는 목사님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럼 본격적으로 창포원을 향해 출발해 볼까요?
에스더씨, 저기 버스 보이세요? 버스가 셀 수가 없어요.
이게 바로 우리 송정중앙교회 클래스죠. 우리 성도님들은 버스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한번 들어보실까요?
나의 뒤를 따라오사 친히 구원하셨도다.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주옵소서. 감사합니다. 나는 신의 물 그 소리 가운데 늘 푸른 덩어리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정말 권사님들의 찬양 솜씨는 대단하신 것 같아요.
맞아요. 심금을 울리는 찬양. 이동 시간이 전혀 지루하지가 않았겠네요. 자, 이제 창포원에 도착하였는데요. 이날 사실 전국적으로 비가 엄청 왔는데 역시 송정중앙교회 소풍날에는 하나님께서 비를 막으시나 봐요.
정말 그렇습니다. 이제 도착해서 식사를 해야 하는데 빌립 씨, 이 모든 인원의 식사를 단 한 분께서 후원해 주셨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우와, 정말 감사하네요. 그 아름다운 마음이 모든 성도님들에게 전달돼서 맛있는 식사하신 것 같아요.
정말 그렇네요. 이제 맛있는 식사도 마쳤겠다. 성도님들의 창포원 나들이 같이 한번 봐볼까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정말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우리 자랑스러운 성도님들입니다.
맞아요. 아마 하나님께서도 저희 송정중앙교회를 보시며 흐뭇해 하셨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네요. 이렇게 영상으로 시간 여행을 해보니 정말 다음 기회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참석해야겠네요.
이번 소풍으로 송정중앙교회가 더욱더 하나 되어 나아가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다음에는 꼭 우리 모두 다 같이 참여했으면 합니다. 그럼 이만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그럼 안녕.
그럼 안녕.
나가자! 전하자! 모셔오자! 양육하자! 만명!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렇게 송정중앙교회 전교인 소풍 가을 야유회를 거창 창포원에 와서 이제 마치고 돌아가는데요. 오늘 굉장히 날씨도 좋고요. 또 비도 안 오고요. 선선하고 춥거나 덥지도 않고 우리 성도님들이 너무 행복하게 오늘 하루를 지내고 갑니다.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이고 또한 모든 스태프들과 또한 우리 성도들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송정중앙교회 멋있는 교회, 힘있는 교회 화이팅!